네, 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지난번에 엘라고 에어팟 행케이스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좀 더 활동적이고 야외 생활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방수 방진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1, 2세대 모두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방수 방진 케이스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그냥 방수 방진만 되는 제품과 카라비너 고리가 달려있는 액티브 행케이스 제품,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방수 방진 케이스를 먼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랄 블루 색상으로 된 제품이고요. 전면에 엘라고 로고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단 부분에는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캡으로 이렇게 마개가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충전을 할 때에도 케이스 벗김 없이 편리하게 충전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수 방진 케이스는 하단 부분은 이렇게 이중으로 방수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상단 부분에는 이렇게 뒤집었을 때 7개의 주름으로 해서 7단 방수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홈들이 방수가 되도록 이 7개의 홈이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어팟을 그냥 이렇게 밀어 넣어서 장착을 해주시면 쉽게 바로 이렇게 장착이 가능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에도 이렇게 마개 형식으로 되어져 있어서 에어팟을 바로 충전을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상단 부분에는 이렇게 7단계의 홈으로 해서 방수 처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먼지나 물로부터 이렇게 보호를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전면이 이렇게 보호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윗부분도 윗캡 부분으로부터 1.5mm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낙하 시에도 충격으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캡을 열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일반 뚜껑으로 이렇게 여는 방식의 케이스가 아니고 뒤집어주는 형식의 이렇게 케이스이기 때문에 약간 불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사용을 해 보시면 그냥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밀어만 주시면 이게 열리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점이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물이나 먼지로부터 보호를 확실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이런 케이스보다 좀 더 확실하게 보호가 필요한 경우에 사용을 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팟 waterproof 행케이스 액티브 제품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알루미늄 캐러비너 고리가 추가적으로 들어있는 제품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약간 처음 보여드렸던 이 방수 케이스와 디자인이 약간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록볼록한 그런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요. 측면 부분에 이렇게 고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캐라비너가 하나 추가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캐라비너 고리를 측면부에 연결해서 가방이나 이런 곳에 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도록 되어져 있는 제품이고요. 기타 전체적인 특징은 처음 소개해드린 방수 케이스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스의 전면 부분에 엘라고 로고가 새겨져 있고 이렇게 밀어 넣어서 장착을 해주시면 바로 장착이 되고요. 이 제품 역시 1, 2세대 모두 호환이 가능하지만 뒷면 부분에 이 페어링 버튼 위치는 약간 내려가 있기 때문에 무선 충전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 제품의 이 표시등도 약간은 보이도록 되어져 있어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불편할 것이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하단 부분도 캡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충전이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에어팟을 사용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잡고 앞면 오픈, 뒷면 오픈 이렇게 해주시면 쉽게 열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7중으로 보호된 방수 케이스이고요. 이 제품은 IP67 방수 방진 등급을 갖고 있지만 자유롭게 물속에서 막 오랫동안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사용을 하시는 제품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생활 방수라고 생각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라든지 실생활에 있어서 물튀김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에어팟을 확실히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엘라고 에어팟 방수 방진 케이스 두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